문제는 우리가 fx의 그래프를 지어주고 나서 기역, 니은, 디귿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함수 large fx는 ab에서 증가한다고 되는데요. 증가를 보려면 이것을 미분해야 되겠죠? large f prime x를 보게 되면 이것은 fx랑 같은 거죠. Fx가 a, b 사이에서 0보다 크기 때문에 미분한 게 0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한다고 볼 수 있겠죠? 기역은 맞겠습니다. 자, 직선 PQ 사이의 기울기는 이게 large FB, large FA가 아니라 그냥 FB, 그냥 FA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large F가 아니죠? 니은은 틀렸습니다. 디귿을 보겠습니다. 디귿 이것은 뭐냐면 FX에서 FB는 현재 여기죠. FB 여기서 뺀 면적이니까 이것은 우리가 이 삼각형의 면적을 이 곡선하고 이 면적을 의미하겠죠. 이 곡선과 이 면적을 의미하겠습니다. 곡선에서 이만큼 면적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왼쪽 게 되겠고요. 오른쪽 거는 뭐냐면 이 2분의 1에 B-A는 여기서의 밑변이 되겠고요. 밑변이 되고 FA-FB는 높이가 되겠죠. 2분의 1에 이것이 밑변이 되고 이것이 FA-FB는 이것이 높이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이 삼각형 PQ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죠. 삼각형 넓이보다 이 곡선 사이의 넓이가 더 적기 때문에 디귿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